선마루가 이겨야지.
안 해.
이겨라.
안 해.
선마루.
안 해.
이겨라. 왜 안 해? 해.
안 해.
엄마, 멋있다. 우와, 멋진데?
맞아요.
멋져요? 우와, 코 그렇게 하면 멋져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들어. 코딱지. 이거 들어. <laughs> 통. 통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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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해봐. 하지마, 해봐.
엄마.
야, 야.
엄마.
하지마. 야, 해봐.
야.
왜 그래? 해봐.
어디가?
왜 그래?
어디가?
애기가?
어디가?
하지마.
할머니.
싫어, 싫어.
귀여워, 귀여워.
할 거야.
하지, 하지.
아이고야. 아야. <laughs>